가볍게 이야기하는 방송 흑우들의 반란 흑반입니다.
자, 형들 모여봐. 아, 일단 오늘 주말장인데 잘 출발했는데 기프토 때문에 흑반이 사실 그렇게 기분이 좋지는 않아.
자, 박수 그만. 음악 깔아주세요.
아, 그래서 드는 생각인데 나는 형들이 형들이 이렇게 어, 마이너스, 그러니까 물렸을 때의 그 기분과 그 다음에 내가 탄 코인, 어, 뭐고 씨, 갑자기 오르노. 내가 탄 코인이 이렇게 또 올라갈 때 어, 존버를 하지 못하고 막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올라갔을 때 그 두 가지 기분, 기, 두 가지의 기분을 생각해보자고. 내가 한 오십 퍼센트 물렸을 때 이 기분과 내가 존버만 됐으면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먹을 수 있을 때 그 존버를 못하는 그 기분.
형들은 대체 언제 더 화가 나요? 응? 솔직히 언제 더 화가 나?
궁금해 갑자기. 어, 나는 있잖아, 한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이렇게 물렸을 때도 물려도 봤거든. 물려가지고 탈출도 해봤는데 어, 그때보다 오늘 기프토 딱 진짜 진짜 기다렸다가 딱 한, 한 오 분도 안 되는 것 같아.
익절해도 화가 납니다.
그 오 분 만에 확 올라갔는데
우리 흑반 구독자 형님들은 어떻습니까? 일 번입니까? 이 번입니까? 아,
우와, 계속 오르노 왁스. 내 봐라, 내 기프토에서는 내가 <laughs> 알다시피 기프토에서는 내가 이쯤 왔을 때 손절했잖아. 내가 왁스 봐라 진짜 이거 백 퍼센트 백 퍼센트 기다려볼 건데, 자, 중요한 건 이게 아니고.
와, 지금 생각해보니까 존버가 마음이 편한 것 같아. 어, 차라리 물렸을 때는 진짜 마음이 편해. 어, 떨어졌으니까 올라봐야 감이 안 오는데, 이거 뭐 익절하고 나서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올리니까 흑반이는 막 정신 못 차리겠다.
흑반아, 그냥 코인 접으라니까.